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걸 많이 물어보셨어요. MSM 안 쓰게 먹는 공짜 팁 알려달라. 제가 안 쓰다 그러니까 저는 너무 써가지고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이런 분이 많거든요. 그리고 MSM은 실제로 굉장히 좋은 효과가 많죠. 제 예전에 MSM 영상 보면은 그 좋은 영상들이 쫙 나왔을 거니까 링크를 달아드릴게요. MSM은 이제 관절 강화, 뭐 해독, 피부 탱탱하게 하고 모발 나게 하고 항암 작용도 있고 혈액순환 잘 되고 남자들 발기부전 이런 치료도 되고 이런 게 되게 좋은 효과가 있죠. 근데 이제 MSM이 저용량으로 먹으면 효과가 별로 없어요. 최소한 팔 그램 이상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팔 그램으로 먹으려면 MSM이 알약으로 나와 있는 거는 영 점 오 그램짜리가 있는데 영 점 오 그램 곱하기 이 하면은 일 그램이잖아요. 그러면 팔 그램 먹으려면은 영 점 오를 열여섯 알 먹어야 되잖아요. 먹기 힘들죠. 일 점 오 그램짜리도 있거든요. 근데 그건 알이 너무 커요. 그래가지고 그걸 먹기 힘들죠. 그래서 MSM으로 제대로 된 효과를 보려고 그러면은 중증 환자분들은 가루를 먹어야 되는데 이게 MSM 가루예요. 이거 먹어보신 적 있어요?
아니요, 한 번도 없어요.
MSM이 되게 좋은데 써서 잘 못, 못 드셔서. 자, 이렇게 하얀 가루예요. 이렇게, 이렇게 하얀 가루, 흰 가루.
아, 네.
요거 먹고 진통제를 끄는 분이 이제 뭐 외국에만 한 수백만 명 되시죠. 자, 이제 혓바닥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. 혀를 알아야 맛을 알 수 있으니까. 혀를 보면 중학교 생물학 시간에 배운 건데요. 쓴맛은 혓바닥이 잘 안 쪽입니다. 끝에는 단맛이랑 짠맛이 느껴져요. 그냥 단맛은 가운데 느낍니다. 그래서 우리 혓바닥에서 가장 맛을 크게 느끼는 것은 단맛이 앞쪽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정도, 신맛이 옆쪽으로 거의 한 삼분의 한 또 한 일 정도, 쓴맛이 뒤에서 삼분의 일 정도. 그러면 MSM을 먹을 때는 여기서 느끼는 거거든요. 여기서는 안 느껴져요. 그걸 오늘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MSM 먹는 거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좀 사라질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MSM 어떻게 먹냐? 일단은 여기 보시면 혓바닥 앞쪽에 머금고 있거나 치아나 아니면 혓바닥 밑에 머금고 있으면 가만히 한 일 분 있어도 쓴맛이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. 왜냐하면은 쓴맛을 느끼는 감각 수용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그 상태에서 물을 빠른 속도로 먹어서 삼켜버리면 쓴맛을 지나는 속도가 빠를수록 쓴맛은 안 느껴집니다. 일단 요, 요게 이 그램이거든요.
네.
요거를 여기 나온 것처럼 혓바닥 밑에, 예, 해보세요.
아,
혀 밑에. 그리고 가만히 있고 입에서 막 침 가지고 막 이렇게 입에 돌리시면 안 돼요. 그럼 갑자기 절로 나가실 수도 있어요. 지금 쓰세요? 전혀 안 쓰시죠? 쓴맛 하나도 없죠? 지금 MSM 먹었거든요. 근데 하나도 안 쓰시거든요. 지금 여기 있는 거죠? 여기. 자, 이거는 물인데 빠른 속도로 삼키셔야 돼요. 지나갈 때만 써요.
아무 맛도 안 나요.
아무 맛도 안 났어요?
네.
전혀 안 썼어요?
네.
어. 요거는 MSM을 팔 그램 정도 탄 물인데 한번 드셔보세요. 아까는 맛이 없었, 맛을 못 느끼셨는데
어, 써요.
완전 다르죠?
네.
그러니까 MSM을 하나도 안 쓰게 드셨네요. 여러분 해보세요. 진짜 안 씁니다. 이렇게 하면은 MSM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고 암 환자들도 MSM 많이 드시면 이 항암 효과가 굉장히 강해집니다. 여러분들 다들 화이팅 하시고 MSM으로 골다공증, 뼈, 근육, 피부, 뭐 탄력 다 강화되고 머리카락도 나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